Thank you. 가는 중. 맛있어?
나 머리띠 할 거야.
얘들아 어때 지금 소감이?
그냥 문이 아이 누가 내 배를 만져. 여기 앞에만 보고 있어?
손잡이 맞습니다. 차량 손잡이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쭉 올릴 거 아니면? 어.
출발합니다.
아 그럴 리가 없다. 걔 공부 안 됐다. 무슨 소리야, 시험 끝나는데.
감사합니다. 이거 뭐냐 이거?
귀여워.
살아서 돌아올게요. 야, 너 진짜 철저히 케어해서 해, 케어. 꼬사.
뭐? 아, 꽃! 꽃!
아, 꼬사. 모차.
응?
우리 네 번째 놀이기구.
롤러코스터.
귀엽.
네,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삼십이 자리에 대기하실게요.
아, 이거 나!
네, 오른쪽으로 보시면 잠시 후 여러분이 탑승하게
나 하나 둘 셋 하면 너 그냥.
맛있겠다. 어, 케첩 하나 더 있어.
꼬사.
아니, 한 번만 너도 당해봐.
근데 뭐하냐?
아, 아이씨. 네가 계속 나한테 이래. 어떻게 생각해? 미안해. 진짜 계속 이랬거든? 아.
또 싸운다, 또 싸운다.
대박.
진짜 웃긴데. 꽃잎을 열심히 잡고 있는. 빨리 가봐.
너
제발.
아니야, 이거 잡을
원, two.
네. 아, 영원할지. 영원할지도.
영원할지도 모르지만.
지아야, 뭐야? 말로 밟았어? 어떻게 된 거야? 진짜 미안해. 혹시 내가 안 거야? 아니, 마스크 꼈는데 없나?
내 친구 지아는 너무 바보 같지. 내 친구 지아는 너무 바보 같아서 미칠 것 같지.
웃는 게 왜 그래? 버터구이 오징어 사서 걸어가.
내가 안 먹겠대.
니 내가 복수할 거야. 니 내가 복수할 거야, 진짜.
지수야, 너 같이 먹어줘.
나 혼자 나중에 십 킬로그램 빼야지.
아, 맞습니다.
내 꽃은 절대
야채하시는 손님들께서는 혹시라도 좌석에 두고 가시는 소지품들이 없는지 좌석 한 번씩 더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발리 스페이스 이용 시간 칠 분이고요. 네, 칠 분 동안 적고 적고 젓는 시간 저쪽에 있는 안내문제 안내를 받아서 지금 바로
쟤 들어갔어.
나 가져다 줘.
미나야, 궁뎅이 좀 보여줘.